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 국내 1위 갓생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확실한 분석을 바탕으로 여러분께 큰 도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경기 분석에 앞서 국내 1위 분석가분을 모신 정보 공유방을 무료로 초대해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통해 메시지 주시면 참여 가능하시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3월 11일 경기 일정입니다. 핵심만 빠르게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첫 번째 피오렌티나와 AS로마의 경기입니다. 피오렌티나는 최근 리그 4경기에서 1승에 그치며 상위권과 격차가 벌어졌습니다. 코파이탈리아 준결승 진출과 컨퍼런스 리그 16강 1차전 승리 등 컵대회에서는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데 리그 성적은 아쉽습니다. 그래도 금요일 새벽 경기에서 터진 바락의 극장골로 하이파를 잡고 8강 진출 가능성을 높였습니다. 은졸라와 벨트란 등의 골이 터졌고 곤잘레스의 측면 돌파도 위협적이었습니다. AS로마는 리그 선두인 인테르를 제외하며 현재 이태리에서 가장 뜨거운 팀입니다. 리그에서 최근 5경기 4승을 비롯해 전경기 멀티골, 경기당 3골 이상을 득점하고 있습니다. 루카쿠가 로마에서 완전히 부활한 데다 디발라도 새로운 감독 체제에서 폭발적인 득점포를 가동 중입니다. 주중 홈경기에서는 디발라와 루카쿠, 만치니와 크리스탄테의 연속골이 터지며 브라이튼을 대파했습니다. 피오렌티나는 주중 경기를 원정에서 소화했고 경기 끝까지 혈투를 펼쳤기에 선수들의 피로도가 쌓여있을 것입니다. 홈에서 대승을 거뒀기에 주축 선수들이 출전 시간을 조절한 로마에 비해 상황이 쉽지 않습니다. 루카쿠의 확실한 문전 침투 외에도 디발라와 발단지 등이 측면을 공략할 로마가 승리할 것입니다. 두 번째 마르세유와 낭트의 경기입니다. 마르세유는 최근 리그 2경기에서 9골을 몰아치며 대승했습니다. 은디아예와 오바메양은 연속골을 터뜨렸고 모움바그나가 벤치에서 조커 역할을 잘해주고 있습니다. 주중 경기에서는 라리가의 강호인 비아레알을 4골차로 완파하고 유로파 8강 진출에 다가갔습니다. 오바메양이 멀티골을 터뜨리며 상승세를 이어갔고 베레타우트와 콘도그비아는 중원을 책임졌습니다. 낭트는 최근 3경기에서 2패를 당하며 하위권에 추격당했습니다. 로리앙 원정에서 승리하긴 했지만 지난 라운드에서 하위권 팀인 메스에 패한 것이 컸습니다. 때문에 이 경기는 연패를 피하고 승점을 따내기 위해 공격의 기여를 무리하게 올리지 않을 것입니다. 역습에 능한 모제스 시몬을 제외한 선수들이 라인을 내리고 수비 위주로 경기를 풀어갈 것입니다. 비록 금요일 경기 이후 휴식일이 짧긴 했지만 대승으로 좋은 분위기를 이어갔고 엘리케와 코레아, 우나이 등이 휴식하거나 짧게 뛰었기에 이 경기에 전력을 다할 수 있습니다. 팔로아와 카스텔레토 등 최종 수비가 흔들리는 원정팀 상대로 마르세유가 연승을 이어갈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 레알 베티스와 비아레알의 경기입니다. 베티스는 지난 원정 경기에서 4위팀인 아틀레티코에 패했습니다. 교체로 들어온 중앙 미드필더 카르발류의 골이 나왔지만 호세와 아빌라 등의 마무리가 아쉬웠습니다. 그래도 최전방 공격수들을 모두 교체하고 겨울 이후 나선 것을 감안하면 경기력은 나쁘지 않습니다.
에잘 조우리와 페레즈 등 교체로 팀에 기여할 선수들이 있고 로카의 중원 존재감도 확실합니다. 비아레알은 리그에서 소시에다드와 그라나다 상대로 연속 3골 이상을 뽑아내며 완승했습니다. 그로 인해 중하위권으로 추락했던 순위를 12위까지 끌어올렸습니다. 직전 라운드 해트트릭에 성공한 세를로스 외에도 바에나와 게데스, 헤라르드 모레노 등의 마무리가 안정적이었습니다. 그러나 금요일 경기에서 마르세유의 사고를 실점하며 유로파 16강 1차전에서 완패했습니다. 충격적인 결과와 더불어 체력 부담을 안고 이번 원정에 나서야 합니다. 비아레알은 마르세유 원정에서 전력을 다하고도 완패한 충격이 크게 리그로도 분위기가 이어질 수 있습니다. 로카와 카르발류, 산체스 등이 중원에서 중심을 잡아주며 점차 경기 주도권을 가져올 것이고 포르날스와 에잘조우리가 돌파로 상대 수비를 넘어설 베티스가 승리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내 최고 분석가분들의 추천 배팅입니다. 더욱더 자세한 조합픽은 국대 최대 스포츠 정보방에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 클릭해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짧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나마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